동네 선생님이라 생각하고 전화 저 팬다.
5, 4, 3, 2, 1.
너희는 이제 쓸모없다.
공룡위론,
하늘이 부서진다.
바질토,
하늘이 무너져 내린다.
조심하시고 되도록 피하면서 피해야겠죠?
계집변,
숨이 막히도록 올감해 주마.
되돌리기.
신기날개, 환희,
역설,
깨졌다.
바질토,
와류,
그 뒤에 있었어요.
환희끝, 회포,
숨이 막히도록
사도, 주출, 날개꽃, 기회고치, 재활,
역설끝, 미풍, 와류,
주축끝, 공룡위론, 대마지, 강미,
미풍, 꿈의
이거 지금 근딜 해줘야 되는 포지션을 비나님이 해주고 있네요.
쇠포,
조심해요. 네, 좋아요, 지금.
블러드,
하늘이 타오른다.
대마지, 어둠,
하늘이 무너져 내린다. 내장부터 태워주지.
공룡위론,
숨이 막히도록
수사방벽,
역설, 와류,
쇠포,
내장부터 태워주지.
환희, 희추, 신기날개,
역설끝,
하늘이 무너져 내린다.
환희끝,
결실을
파도, 기회공치, 재활, 날개 끝,
미풍,
전부 없으니까 조심하고 이제. 전부 없어. 이따가 여유 될 때 버프 챙기는 거야. 이따 여유 될 때.
대마지,
숨이 막히도록 올감해 주마.
꿈의 비행,
결실을
공룡이론,
와류,
자, 먹었거든.
무너져 내린다.
되돌리기,
피하고.
미풍,
잘 됐다. 진짜 잘 됐어.
격동하는 돌풍이야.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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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디가 먹히는 거지, 이거는?
하늘이 타오른다.
대마지,
비나님 튕겼나? 튕겼나 보다, 비나님. 이따 하죠. 괜찮아요.
하늘이 무너져 내린다.
잘 피하고.
숨이 막히도록 올감해 주마.
환희,
하늘이 부서진다.
공룡이론, 환희고래,
이 안쪽에 있는 거 원딜들 다 봐줘, 힐러랑.
파도,
우리 무조건 안으로 들어가야 돼. 먹어버렸네. 이거 하나, 여기 두 개 남았어. 위에 머리 뭔데. 그냥 접하시면은 말씀 좀 주세요. 그래서 제가 할게요. 차분하게.
신기날개,
줬어.
하늘이 무너져 내린다. 숨이 막히도록 올감해 주마.
날개 끝,
와류,
안쪽에 내가 먹었고. 바깥에 세 개. 저거 크게. 됐어.
대마지, 밤, 희추,
숨이 막히도록 올감해 주마.
미풍,
고어, 기회공치,
관문부터 타.
하늘이 무너져 내린다.
피해야 돼요. 두 개 같이 오거든요. 이건 알아서 피해요, 건들들.
공룡이론, 수사방벽,
기사님 오시긴 했는데.
환희, 자극, 환희끝,
먹었어. 이거 하나 먹었어. 오케이, 나이스. 이거 안 좋은데 좀 빼주면 돼.
자극 끝,
진짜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너 멀리 가면 안 돼. 제발 3번 봐봐. 3번 살려줘야 돼.
재집결, 보어,
물약 먹고.
재활, 되돌리기,
방선 피하고. 빙다님 살아요.
와류,
2조 준비해야 돼. 우리가 자리 잡는 거야, 알아서. 안쪽으로 들어오면 자리 잡아.
주축끝,
적당히 뭉쳐. 이거 위치 안 좋은데?
소매비,
죽겠다, 몇 명.
보수,
천천히 살리면 돼. 잠깐만. 내가 누가 먹으면 돼. 할 수 있어? 해봐.
공룡이론,
천천히 해봐.
해추,
내가 빨간 거지? 그 다음에 내가 독이고. 다시 내가 빨간 거.
신기날개,
내가 다시 독. 잡았어. 잡을 거야.
기회,
잡으면 돼. 피하면서 잡으면 돼. 아, 씨발.
날개 끝.
아, 진짜 한마디 됩니까?